오늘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5장 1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그들이 이르되 히브리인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셨은즉 우리가 광야로 사흘길쯤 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가도록 허락하소서. 여호와께서 전염병이나 칼로 우리를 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바로가 또 이르되 이제 이 땅의 백성이 많아졌거늘 너희가 그들로 노역을 쉬게 하는도다 하고 너희는 백성에게 다시는 벽돌에 쓸 짚을 전과 같이 주지 말고 그들이 가서 스스로 짚을 줍게 하라. 그 사람들의 노동을 무겁게 함으로 수고롭게 하여 그들로 거짓말을 듣지 않게 하라. 너희는 짚을 찾을 곳으로 가서 주우라. 그러나 너희 일은 조금도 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감독들이 그들을 독촉하여 이르되 너희는 짚이 있을 때와 같이 그날의 일을 그날에 마치라 하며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이 가서 바로에게 호소하여 이르되 왕은 어찌하여 당신의 종들에게 이같이 하시나이까? 바로가 이르되 너희가 게으르다 게으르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자 하는도다. 기록하는 일을 맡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너희가 매일 만드는 벽돌을 조금도 감하지 못하리라 함을 듣고 화가 몸에 미친 줄 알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과 그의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창세기 출애굽기가 같은 모세 오경입니다만 다른 부분이 좀 있습니다. 창세기는 하나님과 하나님을 만난 사람 사이에 동행함에 대해서 주로 말씀을 합니다. 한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서 그분의 음성을 듣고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창세기는 주로 보여주고, 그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사람에게 하신 약속이 이루어지는 과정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이 출애굽기로 오면은 그렇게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 부딪히는 세상 한복판을 이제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살아가는 세상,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져야 되는 그 세계, 그리고 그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 마음속에 일어나는 일, 또 출애굽기에는 나타나지 않았던 하나님 백성 공동체, 즉 오늘 우리로 치면 교회지요. 그 교회라는 공동체와 그 속에 있는 회중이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는 부분을 보여주어서 하나님 뜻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교회 속에 있는 나라는 사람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를 알아차릴 수 있게 도와줍니다. 모세와 아론은 이제 바로 앞에 서게 됩니다. 바로 앞에 서서 바로의 소유재산과 같은 이 히브리 노예들을 내어놓으라고 말할 참입니다. 두 사람이 바로 앞에 서게 됐을 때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아마도 두렵고 떨었겠지요? 계란으로 바위 치는 격이 아닌가. 바로가 선선히 우리 말을 들을 리가 만무한데 이들에게는 바로의 마음을 움직일 만한 어떤 힘도 어떤 무기도 없습니다. 그러나 알 수 없는 운명의 힘 같은 것에 이끌려서 어쨌든 바로 앞에 서서 입을 떼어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1절 여러분께서 보시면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나님 백성 보내면 광야로 가서 하나님 예배할 것이다.
이 바로가 즉각 대답하지요. 바로가 보기에는 황당한 말이지요. 아니, 여호와가 누구관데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청종하여서 이스라엘을 내보내겠느냐. 쉽게 말하면 여호와가 우리에게 도대체 뭐냐? 그가 우리가 섬기는 신이기를 하느냐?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이기를 하느냐? 내가 도대체 왜 그 여호와의 말을 믿어야 하며 너희들의 말에 대해서 내가 반응을 해야 되느냐? 결국 이날 첫 담판은 별 소득이 없이 끝나게 됩니다. 그런데 바로가 모세와 아론이 자기의 전을 떠나자마자 즉시 대공사를 이끄는 감독들에게 조치를 내리게 됩니다. 히브리 노예들에게 오늘부터 볕단 집 주지 말고 벽돌 굽게 해라. 그 대신에 벽돌의 숫자는 이전과 동일해야 하느니라. 바로에게는 생각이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는 소위 히브리 노예라는 이 하나님 백성들이 대중으로서 어떻게 마음이 움직이고 있는지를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연이어서 바로가 원하는 대로 상황이 전개됩니다. 백성들의 고역이 결국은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나타나서 하나님의 뜻을 이 백성들에게 전하기 전보다 더 어려워지고 힘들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에게 나타나시기 전보다 상황이 개선되기는커녕 상황이 악화된 것입니다. 백성들이 이 상황이 되면 속에서 무엇인가 불만이 솟아나오게 되지요. 굉장히 불편해지지요. 우리는 부르짖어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그래서 우리에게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모세를 우리에게 보내주셨다 생각했는데 결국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신 것 때문에 지금 우리가 더 힘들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내 속에서 일어나는 이 부정적인 에너지, 불만들, 원망하는 마음들도 이제 생기게 되고 이 원망하는 마음은 당연히 표적을 찾아 나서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러면 이 백성들이 정말 거룩한 공동체의 백성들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깨어있는 백성들이라면 누구에게 그 불만이, 화살이 향해야 됩니까?
자신들에게 고역을 가져다 주었던 바로에게 향하는 것이 합당한 것입니다. 저 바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우리들에게 부당한 고통을 또다시 가중시키고 있다. 그 바로 왕에게 그 불만의 화살이 향해야 정상입니다. 이게 거룩한 불만이고 거룩한 공동체에 있는 성원들이 반응하는 방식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일이 정상으로 진행되는 방향입니다. 그런데 출애굽기 5장에 나오는 백성들의 마음은 그렇게 움직이지를 않습니다. 오히려 자기들에게 고통을 가중시켰던 바로에게 대단히 저자세로 납작 엎드리면서 구하게 됩니다. 16절을 여러분 보시면 당신의 종들에게 집을 주지 아니하고 그들이 우리에게 벽돌을 만들라 하나이다. 당신의 종들이 매를 맞사오니 이는 당신의 백성의 죄니이다. 당신의 종들이 매를 맞사오니, 스스로를 바로에게 더욱더 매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할까요? 바로에게 동정심을 얻기 위해서. 사실은 바로의 폭정에 못 이겨서 하나님께 부르짖어 간구했던 사람이 그 폭정이 가중되니까 원래의 폭정대로 돌아가게 해달라고 바로에게 동정을 구하는 것입니다. 아마도 이들은 자기에게 가중된 고통 때문에 고통의 근본적인 원인이 어디에 있는지를 잊어버린 것이겠지요. 바로가 이들에게 이들이 자기가 원하는 대로 움직여주는 것을 알고는 직격탄을 날립니다. 17절 보시면 바로가 이르되 너희가 게으르다 게으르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자 하도다. 너희들이 게으르니까 너희들이 뜬금없이 여호와 하나님께 광야로 가서 제사를 드리겠다라는 한가한 생각을 하는 거 아니냐. 그런 잡생각, 한가한 생각 들지 않게 하기 위해서 내가 너희들에게 고역을 가중시킨다는 것입니다. 이 얘기를 듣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 이 대중들은 이 일이 모세와 아론으로부터 발단되었다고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를 떠날 때 모세와 아론이 성전 근처에 서성이는 것을 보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얘기를 하지요. 우리 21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과 그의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결국 이 백성들은 자기들을 위해서 보내진 하나님의 사람에게 화살을 돌려서 분을 쏟아내게 됩니다.
그 즉자적인 대중의 속성이 그대로 드러나는 대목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아직 깨어나지 못하고 하나님을 믿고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치지 못한 사람들 혹은 공동체가 하나님의 일에 반응하는 방향을 전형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저는 우리 출애굽기부터 민수기에 이르는 과정들 속에서 항상 성경을 바라보는 각도를 크게는 두 각도, 세 각도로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나가는 방식이에요. 그는 창세기적인 성경 읽기입니다. 두 번째로는요, 그 모세와 함께 조응하면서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가 하나님의 일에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보여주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대단히 리얼 월드이고 우리 교회나 공동체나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개인이 공동체나 집단 속에 들어갔을 때 나타나는 반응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개인으로 떨어져 있을 때와 이 개인이 하나님의 백성 안으로 들어갔을 때는 움직이는 역동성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라인홀드 니버라는 미국의 유명한 윤리학자가 도덕적인 인간과 비도덕적인 사회라는 아주 탁월한 책을 썼습니다. 신실한 개인인 도덕적인 한 사람이 경건하게 살아가는데도 그 사람이 집단이나 사회 속에 들어갔을 때는 대단히 불경건할 뿐만 아니라 악을 심지어 행하면서까지 살아가는 모습이 나타나더라는 것입니다. 아, 개인으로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과 공동체의 성원으로서 서 있는 부분은 대단히 다르게 나타날 수도 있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이 사람이 알게 된 것입니다. 우리 출애굽기를 읽어보고 민수기를 들여다보면요, 그 공동체 속에 있는 나 자신의 속성이 어떻게 움직일 수 있는지, 원수가 그 부분들을 어떻게 꿰고 가는지를 잘 보여줘요. 오늘 이 대목이 아주 그 첫 대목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 그런 면에서 이스라엘 백성의 한 사람으로서 내 자신을 성경 안에서 세워서 들여다볼 수가 있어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한 사람으로서 내가 모세의 얘기를 듣고 바로의 반응을 보았다면 누가 아군이고 누가 적군인지를 먼저 구분해놔야지. 그렇죠? 하나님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 누가 아군이고 적군이고 누가 원수며 누가 하나님의 편에 서 있는 사람인가를 먼저 구분해내야 됩니다. 누가 아군이 누가 적군입니까?
당연히 모세가 아군이고 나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기 위해서 보내진 사람이고, 적군은 누굽니까? 바로와 애굽군이에요. 그런데 고통이 가중되고 하나님의 일들이 급박하게 진행되면서 선과 악이 뒤섞여 있고 빛과 어둠이 막 혼란스러워져 있는 상태 속에서 대중 속에 있는 내 자신의 마음이 불편하게 격동되어 갈 때는 내 안에 아군과 적군이 혼란스러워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원수는 이것을 아주 교묘하게 잘 이용합니다. 공동체 속에 있는 나 자신도 그 부분들을 쉽게 혼돈하여서 결국은 원수에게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출애굽기 5장에 보면 아군과 적군이 여러분 뒤바뀌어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누가 지금 아군입니까? 바로왕입니다. 단연코. 바로왕에게 가서 그렇기 때문에 납작 엎드리는 거예요. 당신의 종들이 힘들어 죽게 되었으니 우리를 구해주소서라고 표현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적은 누구입니까? 쓸데없이 괜히 바로에게 엉뚱한 말, 나이브한 말, 낭만적인 말, 이상적인 말을 하여서 우리를 힘들게 한 모세와 아론이 이 이스라엘에게는 적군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일이지요. 그리고 이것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은 시간이 가면서 점점 힘들어지게 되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은 이 마음을 극복하지를 못해서 광야에서 40년 이후에 사라져버리는 아픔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로는 모세와 아론 편에서 이제는 우리가 이 부분들을 들여다봐야 됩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일을 한 것 때문에 이제 백성들에게 욕을 먹기 시작하는 바로 그런 신앙의 리얼리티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아마도 이 모세는 이런 백성들의 속성을 40년 전에 알고 있었기 때문에 <laughs> 이런 사명을 감당할 자신이 없다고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그렇지만 감당하기로 결정한 이상은 이 부분은 본인들이 넘어가야 되는 신앙의 숙제가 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씀을 하는 것이냐? 하나님 일을 하게 되면 욕을 먹게 되어 있다라는 걸 애초에 인지하십시오. 하나님 일을 하면 외로울 각오를 해야 된다는 것을 인지하세요. 하나님의 일을 내가 하는 가운데서 하나님이 내게 동역자도 보내주시고 기도의 후원자도 보내주시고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일의 성격을 잘 깨달아서 응원해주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지만 아직 이 일이 하나님의 일인지도 알지 못하고 혹은 하나님의 일인 줄은 알고 있지만 나는 그냥 이 바로의 손에 붙들려 있는 이스라엘 백성처럼 그냥 이 익숙한 이 자리에서 뜨뜨미지근하게 있다가 세월 마무리에도 나는 조금도 괜찮다고 생각하는 사람들한테는 욕도 먹고 따돌림도 당하고 오해도 받을 수 있다는 각오를 애초부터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일이에요. 이유가 있지요. 자신이 섬기는 사람들은 아직 깨어나지 못했고 처음에는 살려달라고 부르짖었지만 나중에는 그 자리가 좋다고 생각할 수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외롭고 욕먹을 각오를 하고 있는 이 사람들이 뚫고 나가는 다른 길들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리는 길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이게 정답입니다. 중요한 부분들이 한 가지 또 있습니다. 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가끔씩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대중들이 보이는 반응이 모세가 원했던 반응으로 나오지 않는다고 해서 그 대중들의 반응에 조응하여서 일을 굽게 만든다든지 휘게 만든다든지 혹은 왔던 길을 돌아가 버리게 되면은 그것은 대중들을 혹은 그리스도의 공동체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길이 아니고 그것은 온정주의가 됩니다. 온정주의예요, 그거는요. 오히려 어떻게 해야 되냐? 그때부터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능력은 더욱더 배가시켜서 역사해 주시고 내가 할 수 없는 일들은 하나님이 역사하시도록 기도로 납작 엎드려야 되지요. 이해가 되시지요? 이 부분들의 원리들을 우리가 잘 깨치면 우리 새문안교회는 지금보다 더 훌륭한 공동체가 될 수 있고요. 또 하나님이 더 크게 기뻐하시는 공동체로 사용될 수가 있는 것이죠. 동시에 저나 우리 교역자들이나 장로님들 편에서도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일이 제대로 이루어지게 하기 위해서 내 자신과 내가 섬기는 공동체 속에 일어나는 영적 역동을 알아차리는 길들을 성령께서 출애굽기를 통해 조금씩 조금씩 보여주시게 될 것입니다. 바로 그 은혜를 우리가 사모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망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교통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말씀 붙들고 세상 한복판에 나아가 담대히 주의 뜻을 준행하며 때로는 외롭고 때로는 어려울지라도 하나님의 손에 신실히 붙들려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피로 값주고 사신 이 제단과 이 나라와 이 민족과 온 열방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